반갑습니다. 고비 산업을 열심히 진행하고 있는 미스터 K 글로벌 코리아 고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고비 빅 비전 특강 강사 슈퍼스타 This is 미스터 공 공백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정윤 사장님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. <laughs> 저는 한 명 이상 설명 안 합니다. 괜히 많이 모아봐야 바이너리 다단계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. 정기현 사장님은 돈 한 푼 안 들이고 바로 저와 같이 자기 사업을 같이 진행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밑에는 이미 추천자 한 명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베트남, 일본, 캄보디아, 필리핀 다 붙어가지고 현재 열심히 글로벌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 에, 제가 아는 사람은 제 직 파트너 조부건님, 조부건 사장님 와이프 정성자 사장님이십니다. 이거 활동 안 합니다. 고비 빅 비전을 작게 보고 딴 데 가서 지금 엄청 개피 보고 또 다른 거 에, 토마토 코인하고 하고 있습니다.
또 하려고 합니다.
예?
또 하려고 합니다.
그래서 일단 제껴놨고 네, 이런 사람은 나중에 할 수 있을 것이다. 필요 없습니다. 죄송하지만은 이 밑에 파트너 한 분이 계신데 황지연 사장님이라고. 왜 내가 레그를 그리냐? 다단계는 바이너리 다단계는 레그가 중요합니다. 레그가 바로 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제 스폰서는 에, 추천 스폰서
예. 입금 확인하세요.
에, 창원 소락동 금채센터 센터장 옷가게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정지하 사장님이십니다. 정지하. 저한테 전화는 돈 없습니다. 저한테 이분도 예, 돈 여기 있습니다.
돈 내놔 빨리 씨발아.
이분도 아웃입니다. 아웃, 아웃, 아웃. 오늘 첫 백입니다. 잘 좀 해주십시오.
잔돈이 없습니다.
여기서 돈 드는 것도 딱 찍고 항상 이렇게 딱 기대해야지.
야이씨.
자, 여기는 콤마 코리아. 제가 등록비 칠만 오천입니다. 최올 박수 한번 쳐주세요.
박수 한번 쳐주세요.
콤마 코리아는 왜 하냐? 전세계 글로벌 소통 실시간으로 영어, 한국 바로 voice translation이 되기 때문에 제가 고비 하면서 합니다. 어떤 사람들은 고비 하면서 뭐 눈치 보고 이러는데 저는 고비 강의장에서도 콤마 열심히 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배짱과 열심이 있습니다. 맞죠?
잔돈 없나?
단돈 좀 있어요.
이렇게 강의를 해야 사람들이 와, 저 사람 밑에 붙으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. 맞아, 맞아요. 씨, 쫀쫀해 그래가지고 맨날 써놓고 저것만 똑같으니 사업이 되겠나 이 말이야.
이걸 그래 치다가 이걸 뭐야? 이 천짜리가 나오네.
이것도 없어. 고마워. 돈 번다. 천 원짜리. 비쌌던 만 원. 만원 모자란데. 아, 육만 원. 육만 오천 원. 만 원에 오케이. 자기 돈 괜찮은데 많이 좀 돌아서기 좀 하기 힘들어. 항상 그렇다고 올리. 지금 다 들, 들창에 들리면 신경 쓰지 마시고. <clears throat> 자, 글로벌 시대에 콤마. 아, 앞으로 예, 만 명까지만 회원을 갖다가 칠만 오천 원씩 받고 있는데 앞으로 인상이 된답니다. 하도 많이 가입을 했어. 그 다음에 만 명이 실시간으로 회원 등록하게 되면은 에, 몇만 명이 생긴다고 이 밑에?
칠십오만, 칠십오만.
예? 칠십오만 전 세계 그 자동 등록 되기, 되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야 됩니다. Hurry up. 등록을 빨리 서둘러 주십시오. 뭐 보면 천천히 됩니다. 차도 많고, 예? 천천히 해야 됩니다. 천천히. 그리고 바이너리는 단 두 명만 하면 됩니다. 단 두 명만. 에, 저는 추천을 두 명 했는, 한 명 했는데 아래 위로 안 합니다. 아래 위로. 그럼 제가 왜 하느냐? 저는 고비가 좋습니다. 고비가 왜 좋냐? 차도 많고 연료 저감 장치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, 그러니까 사람들이 해도 안 해도 되고, 이런 상품들은 저 같은 끈질긴 사람만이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. 원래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 장점을 잘 발휘해서 화면 추천하면은 얼마인지 아십니까? 삼만 원이에요. 삼만 원. 그런데 auto ship으로 정회원을 추천하게 되게 되면은 auto ship 하다 매출 매달 삼만 원씩 하는 정회원, 그러니까 등록하고 일 년 동안 이 년 동안 쓰시는 그런 고비 회원들은 사실은 골치 아픕니다. 돈 안 됩니다. 올해는 auto ship을 걸어가지고 매달 추천을 할 수 있는 십 개월만 잡아도 삼십만 원, 삼십만 원이요. 한 명 추천하면은 삼십만 원 돈이 삼십만 원. 차에 알약 서른다섯 알 드립니다. 그거 한 주에 하나씩 안 넣습니다. 반알씩 반알. 원칙은 삼십오 리터에 보통 하면 일주일 떼고 출퇴근할 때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에, 이웃들에게 권하면은 에, 일주일에 반알인데 막 아끼지 말고, 어? 두 알 넣으면은 하나, 두 배로 넣으면은 하나에 하나. 일주일에 칠십 리터 약 십만 원 넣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. 그래서 반알이나 한 번 하나 넣으면 되는데 넉넉하게 넣어도 되고 막 반알 넣어도 되고 관계없습니다. 촉매 작용 기능은 똑같습니다. 저는 오늘 오만 원씩 넣고 하나 넣었습니다. 하나. 왜? 아, 일단은 뭐 반알 넣기 좀 찝찝해서 하나 넣었습니다. 그러한 철저한 데이터 없이 진행하시는 분들 때문에 지금 사업이 안 되는 겁니다. 삼십오 리터 이분의 일, 어? 칠십 리터, 어? 한 알. 이게 삼십오 리터는 만 육천 원, 만 오천 원 곱하면 약 오만 원, 오만 원. 칠십 리터는 두 배, 십만 원 오거든요. 그럼 일주일에 출퇴근 저 같은 경우는 십만 원 안 넣습니다. 그런데 한 알이든 반 알이든 엄격하게 구분을 해야 십 개월 쓸 거, 이십 개월 쓸 수가 있는데, 이런 것을 일본 사업자, 대표 사업자들이 등한시 하니까 사업이 안 되는 겁니다. 이런 단순한 기본적인 동작에서 벌써 자세가 안 나오지 않습니까? 맞죠, 정연사님?
맞지요?
그리고 추천을 해가지고 돈을 십육만 오천 원 줬는데 스폰서가 딴 일을 해요. 특히 김행배랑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? 뻔다는 사람들. 골치 아파요. 어? 금지센터장님, 정지혜 사장님 전화 한 통 안 주세요. 저는 처음에 등록할 때 박은태 한국 대표 사업장님께서 다섯 개 한번 도착해서 내가 칠십삼만 원, 칠십삼만 원. 내 파트너 칠십삼만 원. 그 밑에 파트너 칠십삼만 원. 그런데 스폰서가 갖고 있, 있다가 아이디 뭐 몰라가지고 이래가지고 시간을 초과해가지고 토요일날, 목요일날 여덟 시에, 밤 여덟 시에, 이십 시에 줬는데, 현금하고 카드가 전부 다 줬는데, 등록이 그 다음 다음날 토요일 열두 시까지 마감인데 안 해가지고 어찌 된지 아십니까? 본사, 본사, 뭐죠 그거? 본사 그, 본사에 있는 그 뭐, 나눠 먹는 거, 본사의 재산 그거 뭐라지 그거 보고, 예?
뭐, 지금?
본사 지분, 지분에 대해서 이 사람들 우리 다섯 구자 낸 사람들이 n분의 일을 갖다가 금이든 뭐든 가지게 되어 있었는데 비트코인이든 이게 날아갔다 이 말씀입니다. 그러나 저는 그것이 중요하지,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열심히 해야 본사가 있고, 어? 열심히 하다 보면 본사가 뭔 필요하십니까? 내가 본사인데. <laughs> 열심히 하다 보면 본사 금돌이 그게 뭐가 필요합니까? 내가 본사인데. 맞죠? 예? 그래서 마음을 크게 가지면은 안 될 게 없다 이 말씀입니다. 하면 추천하면 카드 예상 아닙니까? 예상. 일주일에 마감해서, 어? 오티씨 걸어놔면은 한 달에 한 번씩만 해도 매일 매주 안 해도 매주 하면 더 좋죠. 그렇지만은 한 달에 한 번씩만 해도 한 명당 십 개월, 이 개월 빼고, 이 개월 빼고 십 개월 기준으로 삼십만 원대 추첨 삼십 원입니다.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? 박수 한번 치주세요. 박수.
박수.
박수. 몰랐지, 그동안 이런 내용을. 그죠? 내는 다 스스로 다 교체했습니다. 스스로. 응? 오토시. 돈 벌라고 오티씨 한 명 삼십만 원인데, 그럼 어떤 사람을 찾아야 되느냐? 센터장급들. 응? 그리고 네트워크 오래 해본 사람들. 그 다음에 깐깐한 중소기업 사장들. 응? 깐깐한 사람들이 왜 필요하냐? 깐깐한 사람들이 있어야 제품 검증을 합니다. 제품 검증. 그런 사람들, 우리 회사의 엘지 같이 일하는 대표 사업자, 그 사람 테크, 저희 사장님, 트럭에, 에, 뭐가, 매일 많이 나와서 제가 두 알에 만 원 팔았습니다. 원래 한 개 사천오백, 사천칠백 원가인데, 뭐 오천 원 잡고, 플러스 알파 삼백 원 해가지고 오천 원 잡고, 두 알 만 원 팔았습니다. 두 알 넣고, 효과가 있니 없니 뭐 별 반응이 없어요. 있으면 더 구입하려 했는데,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제가 두 알 더 드린다 했어요.
한 개씩만 줘요.
이만큼 처음에 소비자들은 깐깐하다 이 말씀입니다.
한 개, 그다음에 이거 바로 있구만.
처음에는. 그러니까 반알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께서 일본 사업자, 그 다음에 위에 어? 저 <clears throat> 일본 사업, 한국 대표 일본 사업자, 그리고 아 조정아, 조정아 대표 사업자님 한국, 예? 그 다음에 그 밑에 공동사업자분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정후희 사장님, 그 다음에 우리 박은태 사장님, 이걸 갖다가 개념을 등한시하고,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? 자, 한 명 투자하면 삼만 원인데, 응? 이 사업권이 오토십이 되면은, 예? 다단계 아닙니까? 다단계. 차가 없어도 가능하고, 차, 있, 차 있으면 좋고, 차 없으면 더 좋죠. 왜? 자기 차에 안 넣어도 되니까. 그 알약 받아가지고 판매하면 되잖아, 지금 판매. 그러면은, 응? 매달 십육만 오천 원치 판매를 가능하면은, 어? 매달 사, 사, 십육, 응? 네 명, 네 명만 확보를 하면은, 그럼 놓으세요. 화면가입, 화면가입입니다. 예, 사장님, 화면가입. 아니, 네 명만 확보를 하면 차가 없어도 오토십 가능하다, 이 말씀입니다. 그러면 네 명의 돈을 받아야 되겠죠. 이십칠 한다고 미국에서 받아가지고 그냥 줍니까? 응? 네 명에게, 응? 네 알 이만 원. 이거 다 팔면 오토시 가능하지 않습니까? 오토시. 그러면 돈은 돈대로 벌어서 팔아서 원래 불법인데, 응? 불법인데, 불법, 잡혀야 불법이죠. 개통 법규 위반하면 다 불법 아닙니까? 잡혀야 불법 아닙니까? 잡혀야. 그 이게 이곳에, 예?
가자. 어, 헛소리 고마워. 가자.
와, 찍고 있는데.
아, 예, 녹화는.
그래가지고, 예?
내는 불법을 좋아합니다. 왜냐? 아니, 좋은 걸 갖다가 파는데 통관법에 좀 걸린다 뿐이지, 좋은 걸 파는데, 마약도 파는데, 좋은 걸 파는데 왜 불법입니까? 그거는 법으로 그래 규정되어 있다 뿐이고, 실제로 잡힐 리도 없고, 잡아서도 안 되고, 잡을 사람도 없고, 처벌할 사람도 없고, 처벌 기준도 없고, 단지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에, 최소한 주 일 회, 월 사 할 요런 고객을 네 명만 확보하면 오토십이 가능하다 이 말씀입니다. 그래서 오토십을 걸어놓으면 그분이 일 년 십이 개월 중에 십 개월만 해도 나한테 삼십만 원 벌어준다 이 말씀. 하면 추천해도 이런 사업을 갖다가 추천하면 삼십만 원짜리 어디 있습니까? 이런 강의가 뻔도 있어요. 그것도 카드니까 현금도 아니고 돈 없이 다 할 수 있다 이 말씀입니다.
잘 말씀드려요.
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제 파트너는 depth에 안 달아주고 depth 반대에 depth 반대에 완전히 구석에 미로에 배터리 가지고 못 나오게 할 겁니다. 그러나 대신 강의는 확실히 해드리겠습니다. 제 전화번호 알고 싶죠? 공일공 구육칠사에 오팔사사입니다. 오빠 살살, 오빠 살살입니다. 오빠 살살, 오빠 살살, 살살 해주세요. 강의 좀 살살 해주세요. 오빠 살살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빠 살살.
선발 나에게
<laughs> 오빠 살살입니다. 오빠 살살. 아, 잘 메모해 주세요. 오빠 살살입니다. 고비, 고비의 맹강사, 맹강사, 슈퍼스타 공백희입니다. 슈퍼스타 공백희입니다. 공백희 오빠 살살 해주세요. 강의. 오케이 바리.
대원이
오늘 제가, 오늘 제가 비 소실적에 제일 어려운 소실적에 그것도 직, 직대에 바로 여기 진강윤 우리 사장님 초대했거든요.
족보도 받고
자, 진강윤이 아니고 정경윤, 정경윤 사장님 추가되겠습니다. 제가 돈을 딱 만들어 드렸어. 확실히 모시고 아이디 비번 모든 것을 책임지겠습니다. 스포츠는 책임지는 사람이지 파트너 돈 깎아먹는 사람 아닙니다.
맞다.